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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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고? 어, 이거. 어이, 곰사장. 그 사장 사장 해주니까 다 같은 사장인 줄 알았어요. 돈을 빌렸으면 제때제때 갚아야지. 연이자 삼십 퍼센트 이거 그 배보다 배꼽이 더 커져요. 정산 들어갑니다. 안 된다. 그 진짜 내 비상금이다. 진짜 그건 안 된다. 요 적금 떼고, 아, 여기 또 보험도 떼면 되겠네. <laughs> 뭐고? 돈 일뜨만 아가 미친나 이거. 연이자 삼십 퍼센트 무효인 거 모르나? 내는 이미 빚 다 갚았다. 계약서까지 다 썼는데 뭐라고? 뭐고 이게? 여러분, 돈을 빌려주면 이자를 받죠. 그럼 그 이자는 계약서에 쓰기만 하면 무제한으로 받을 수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하면 아닙니다. 오늘의 주제, 이자제한법입니다. 안녕하세요, 곰변입니다. 이자제한법 제이 조 제일 항에서는 이자의 최고 한도를 대통령령으로 정한다고 하고 있고, 현행의 그 대통령령에서는 최고 이자율을 연 이십 퍼센트라고 정하고 있습니다. 이때 연 이십 퍼센트는 복리가 아니라 단리를 의미합니다. 단리 이십 퍼센트까지만 법적으로 허용되는 최고 이자율인 거죠. 그럼 그 최고 이자율 연 이십 퍼센트를 넘어가는 이자는 어떻게 될까요? 먼저 민사적으로는 연 이십 퍼센트를 초과하는 부분의 계약은 무효로 보기 때문에 법적으로 안 갚아도 됩니다. 만약에 연 이십 퍼센트를 초과하는 금액을 갚게 되면 그 갚은 부분은 원금에 충당됩니다. 예를 들어서 일억 원을 빌려주면서 이자가 연 삼십 퍼센트로 계약을 했어요. 그래서 나는 일 년 동안 이자로 삼천만 원을 줬죠. 이렇게 되면 이자는 연 이십 퍼센트인 이천만 원까지만 인정되고 나머지 천만 원은 원금으로 충당이 돼서 남은 원금은 구천만 원이 되는 겁니다. 다음으로 형사적으로 처벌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자제한법 제팔 조에서는 최고 이자율을 초과하여 이자를 받은 자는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라고 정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무리해서 이자를 받으려다가 형사처벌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함정이 하나 있는데요. 빌려주는 돈의 원금이 십만 원 미만이면 이 최고 이자율이 적용이 안 됩니다. 그래서 십만 원 미만의 돈에 대해서는 연 이십 퍼센트를 초과해서 계약을 할 수도 있는 거죠. 이걸로 잘 모르는 사람들한테 나쁜 짓을 하는 경우도 종종 있다고 하니까 조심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선이자라는 말을 들어본 적 있으시죠? 이건 생각보다 좀 복잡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만 자세하게 들어주세요. 예를 들면 일억 오천만 원을 빌려주면서 이자를 매월 십 퍼센트로 하기로 하고 한 달치 이자 천오백만 원을 빼고 일억 삼천오백만 원의 돈을 실제로 지급했다 라고 합시다. 이렇게 되면 나는 얼마를 갚아야 할까요?
일단 매월 십 퍼센트면 연으로는 백이십 퍼센트가 될 건데 이건 최고 이자율인 연 이십 퍼센트로 깎아서 생각을 해야겠죠. 그 다음엔 이자제한법 제삼 조에 따라서 내가 실제로 받은 돈의 연 이십 퍼센트를 생각해야 됩니다. 아까 예시에서 내가 실제로 받은 돈 일억 삼천오백만 원의 최고 이자율 연 이십 퍼센트를 하면 일 년에 이천칠백만 원이 나오고 이걸 다시 십이로 나누면 한 달에는 이백이십오만 원이 나옵니다. 그러면 아까 선공제했던 천오백만 원 중에서 이백이십오만 원까지만 이자로 인정되고 이걸 초과하는 부분인 천이백칠십오만 원은 원금으로 충당됩니다. 그래서 내 원금은 일억 오천만 원 남은 게 아니라 천이백칠십오만 원을 뺀 일억 삼천칠백이십오만 원이 남는 거죠. 앞으로 이자도 이 일억 삼천칠백이십오만 원에서 연 이십 퍼센트를 계산해야 하는 거고요. 방금 설명드린 이자제한법은 거의 대부분의 돈 빌리는 계약에는 적용됩니다. 그런데 예외적으로 대부업에 대해서는 대부업법이 적용되는데요. 옛날에는 대부업법상 최고 이자율이 조금 더 높았어요. 그런데 현행법상으로는 대부업법에서도 최고 이자율을 연 이십 퍼센트로 규정하고 있어서 차이는 없는 상황입니다. 하나 헷갈리면 안 되는 게 이 이자제한법은 이자에 대한 것이고 지연손해금에 대한 것은 아닙니다. 갚아야 할 날을 넘겨서 발생하는 것이 지연손해금이고 아직 갚을 날은 안 왔는데 그 중간중간에 주는 것이 이자입니다. 지연손해금은 늦게 갚은 것에 대해서 벌을 준다는 성격이 있어서 이자제한법이 적용되지는 않고 법적으로 정해진 제한은 없습니다. 다만 법원이 약정된 지연손해금이 너무 과도하다 싶으면 재량껏 제한하는 경우는 있어요. 오늘은 이자제한법에 대해서 말씀드려봤는데요. 관심 있으셨던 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곰변이었습니다.